요즘 경제 상황이 정말 어려워졌죠. 경기 침체와 물가 상승으로 생활비가 빠듯해지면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든 작은 희망을 찾아보려고 애쓰고 계십니다. 식료품 가격이 계속 오르고 월세나 주택 대출 부담도 더 커지면서 매달 돈이 부족한 상황을 겪고 계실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로또를 구매하며 잠깐이나마 희망을 품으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께 2024년 11월 2일에 추첨될 로또 1144회차의 1등 당첨 확률이 높은 번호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통계적으로 분석된 번호들 뿐만 아니라 사주학적 분석까지 함께하여 여러분이 행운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어 당첨 확률을 높이는 팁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영상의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적어보세요. 소원을 공유하면 그 소원이 이루어질 확률이 더 높아진다고 하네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자신의 소원을 댓글에 남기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소원은 말로 표현할 때 더욱 현실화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의 꿈과 소원을 마음껏 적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행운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께 다가갈 거예요. 많은 분들이 로또 번호를 고를 때 아무 생각 없이 선택하곤 합니다. 그냥 눈에 띄는 숫자나 자신에게 의미 있는 숫자를 고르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렇게 번호를 무작위로 선택하면 당첨과는 멀어질 수 있습니다. 당첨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이려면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로또 복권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 최근 추첨된 제1143회차 로또의 당첨 결과 분석과 함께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1143회 로또 복권의 당첨번호는 10, 16, 17, 27, 28, 36이고 보너스 번호는 6위입니다. 6개 번호를 모두 맞춘 1등 당첨자는 총 11명으로 한 사람당 25억 원씩 받게 됩니다. 당첨번호 5개와 보너스 번호를 맞춘 2등 당첨자는 90명으로 각 5,185만 원씩의 당첨금을 받게 됩니다. 이번 회차 당첨번호는 특히 10번대와 20번대의 숫자가 많이 나온 것이 특징이에요. 10번대에서 2개 10, 16, 20번대에서 3개 17, 27, 28가 나와서 당첨번호들이 중간 숫자대에 고르게 분포되어 있죠. 또 짝수와 홀수의 비율을 보면 짝수가 10, 16, 28, 36 이렇게 4개가 있고 홀수는 17과 27 2개로 짝수가 좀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당첨번호는 짝수의 안정적인 기운이 크게 작용한 결과로 볼 수 있어요. 보너스 번호는 6번으로 전체적으로 낮은 숫자에 속하죠. 이번 1143회차의 당첨번호는 지난 회차와 비교했을 때 10번대와 20번대의 집중도가 높고 짝수가 우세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번 주 1144회차 로또 예상번호 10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번호들은 각 번호마다 특별한 상징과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과거의 당첨 빈도를 기반으로 당첨 확률이 높고 금전운과 행운을 불러올 수 있는 숫자들입니다. 이제 각 번호의 상징적 의미를 풍수적으로 풀이하며 여러분의 성공적인 선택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번호는 2번입니다. 이 번호는 무려 275번의 당첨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안정과 기초를 상징하는 강력한 에너지가 담긴 숫자입니다. 풍수적으로 2번은 가정과 개인의 평화로움을 지켜주고 꾸준한 성장과 번영의 기운을 함께 가져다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번호는 특히 가족을 위한 안락함과 재정적 안정을 바라는 사람들에게 선택하면 좋은 기운을 전해줄 수 있으며 개인의 소망과 목표를 안정적으로 이루는 데 큰 도움이 되는 번호입니다. 두 번째 번호는 14번입니다. 14번은 지금까지 약 260회 당첨 기록이 있으며 풍수적으로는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대표하는 의미 있는 숫자로 꼽힙니다. 14번은 특히 변함없는 노력을 통해 성공을 이루고 싶은 분들에게 유리하며 오랜 기간 동안 꾸준히 성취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게 합니다. 이 번호는 안정된 성과를 통해 재정적으로 여유를 이루고자 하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번호는 18번입니다. 18번은 당첨 횟수가 250번이나 되는 매우 강력한 번호로 풍수적으로 재물과 기회의 흐름을 의미하는 숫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번호는 특히 금전적 성공을 위해 기회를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매우 큰 힘을 줄 수 있으며 재정적 발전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특별한 기운을 선사합니다. 18번은 자주 출연하는 만큼 확률적으로나 의미적으로나 재정적 성취에 좋은 흐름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네 번째 번호는 25번입니다. 이 번호는 과거 약 245회 당첨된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변화를 통해 새로운 성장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추천되는 숫자입니다. 풍수적으로는 25번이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을 열어주는 숫자로 도전 정신을 가지고 새로운 사업이나 프로젝트를 시작하려는 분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과거의 틀에서 벗어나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전환점을 모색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큰 용기를 주는 번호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번호는 28번입니다. 28번은 약 270회의 당첨 기록을 자랑하며 풍수적으로 재물운을 가장 강하게 끌어들이는 숫자로 평가받습니다. 특히 금전적 성과나 재정적 성취를 목표로 하는 분들에게 유리하며 큰 재물의 흐름을 불러오는 효과가 있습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28번을 선택한 이들이 재정적 성과를 이루는 경우가 많았기에 이 번호는 특히 부와 관련된 사업이나 개인적인 재물운을 바라시는 분들에게 매우 적합한 번호입니다.
여섯 번째 번호는 33번입니다. 33번은 약 240회의 당첨 기록을 가지고 있는 번호로 완성과 성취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풍수적으로 33번은 사업적 목표나 개인적인 성취를 이루고자 할 때 강력한 기운을 제공하며 금전적 목표 달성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숫자는 사업적으로 성공을 목표로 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하며 금전적 기회가 필요할 때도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일으킬 수 있어 재정적 발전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유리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번호는 35번입니다. 35번은 약 255번의 당첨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풍수적으로 재정적 안정과 안정적인 성과를 의미하는 숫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번호는 사업의 안정적 성공과 더불어 장기적인 금전적 기반을 마련하고자 할 때 큰 도움을 주는 숫자로 금전적으로 안전한 기초를 다지고자 하는 분들에게 추천됩니다. 또한 대규모 프로젝트나 중요한 재정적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35번을 선택하는 것이 안정적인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번호는 38번입니다. 38번은 과거 235회 당첨 기록을 자랑하며 풍수적으로는 조화와 균형을 상징합니다. 이 번호는 특히 가족 내 평화와 함께 금전적 안정까지 바라는 분들에게 적합한 번호입니다. 가족 구성원 간의 화합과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동시에 유지하고자 할 때 38번이 주는 기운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번호는 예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가족의 행복과 금전적 성공을 위해 선택한 기록이 많아 가족과 함께 재정적 안정을 바라는 분들에게 유리합니다. 아홉 번째 번호는 42번입니다. 42번은 230회 이상 당첨된 기록이 있으며 풍수적으로는 성공과 성취 그리고 중요한 결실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이 번호는 특히 인생의 중요한 프로젝트나 목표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고자 할 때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번호입니다. 큰 성취를 이루고 안정적인 성과를 달성하는 데 있어 긍정적이며 특히 장기적인 재정적 목표 달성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강력한 숫자로 평가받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번호는 44번입니다. 44번은 약 225번의 당첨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풍수적으로 안정적 기운과 재정적 성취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이 번호는 특히 꾸준한 재정적 성취와 지속적인 성공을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하며 재정적 여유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고자 할 때 좋은 에너지를 제공해줍니다. 과거에도 44번을 선택한 사람들이 안정적인 기운과 더불어 장기적인 성과를 이루는 사례가 많았기에 재정적 기반을 탄탄하게 다지고자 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할 만한 번호입니다. 이렇게 선정된 번호들은 각각의 상징적 의미와 당첨 이력을 통해 이번 회차에서 여러분의 로또 당첨 확률을 더욱 높일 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로또 구매의 성공 확률을 높이기 위해선 숫자 선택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구매하는 요일과 시간입니다. 시기와 기운을 신중하게 고려하는 것이 당첨 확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강력한 기운이 흐르는 요일과 시간대는 언제일까요? 지금부터 로또를 구매할 때 가장 운이 좋은 날짜와 시간대를 확신을 가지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추천드리는 요일은 금요일과 토요일입니다. 먼저 금요일은 주말을 앞두고 한 주간 쌓였던 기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날로 긍정적인 변화와 재물운의 흐름이 강해지는 날입니다. 주말로 이어지는 에너지가 상승함에 따라 금요일에는 특히 새로운 기회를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날로 여겨집니다. 로또 구매를 금요일에 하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추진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금요일은 금전운을 상징하는 금요일에 금, 자에서 기운이 유래된 것으로 재정적 성취와 관련된 강력한 에너지가 함께 흐르고 있죠. 그래서 금요일에 로또를 구매하면 주말에 긍정적인 기운을 받아 금전적 성과를 극대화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날로 알려져 있습니다. 토요일은 로또 구매의 최적일로 가장 강한 기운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바로 추첨이 있는 날이기 때문에 한 주간의 기운이 정점에 다다른 상태이며 모든 에너지가 당첨과 관련된 방향으로 집중되죠. 토요일은 특히 변화와 성취를 상징하는 날로 한 주 동안 축적된 기운이 운의 흐름을 따라 결실을 맺는 날로 여겨집니다. 이처럼 토요일에 로또를 구매하면 곧바로 추첨을 기다리며 당첨에 대한 기대감과 에너지를 높일 수 있고 당첨에 유리한 기운을 한껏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로또 구매는 토요일을 꼭 기억해 두시고 이날의 높은 에너지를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로또 구매에 최적화된 시간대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추천드리는 시간대는 오전 9시에서 11시 사이로 특히 이른 아침부터 기운이 상승하여 11시경에 정점에 달하게 됩니다. 이 시간대는 재물운과 관련된 기운이 가장 강하게 흐르며 하루를 새롭게 시작하는 에너지가 높아 금전운을 끌어들이는 시간으로 알려져 있죠. 특히 오전 9시에서 11시까지는 하루 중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 로또를 구매하면 더욱 강한 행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대에 로또를 구매할 때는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기운이 흐르는 시간대에 밝고 희망적인 마음으로 구매하는 것이 강력한 행운을 끌어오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긍정의 기운이 강할수록 재물운과 성취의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마음가짐 역시 이 시간대에 긍정적인 기운과 맞춰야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죠.
따라서 금요일이나 토요일 오전 9시에서 11시 사이를 기억해 두셨다가 운의 흐름을 잘 타고 로또를 구매해보세요. 운을 믿고 이 시기에 집중하여 구매하시면 더 큰 행운과 성취가 찾아올 것입니다. 로또 당첨 확률을 높이는 데 있어 집안 인테리어 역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재물운과 행운을 강화하는 방법을 몇 가지 소개드릴 테니 일상에서 간단히 실천할 수 있는 풍수 인테리어 팁을 통해 집안의 좋은 기운을 높여보세요. 첫 번째로는 현관의 풍경을 다는 방법입니다. 풍경은 풍수에서 재물의 흐름을 불러들이는 역할을 하며 특히 현관은 좋은 기운이 처음 들어오는 입구이기 때문에 재물운을 끌어들이기에 중요한 장소입니다. 현관에 가벼운 금속 풍경을 달아두면 바람이 지나갈 때마다 아름다운 소리가 울려 퍼지며 기운이 순환하고 재물운이 집 안으로 스며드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풍경은 잡된 기운을 막고 좋은 기운만을 들여보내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소리가 울릴 때마다 집안이 더욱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금속성의 풍경은 재물운을 상징하므로 로또 구매 시에도 좋은 에너지를 집으로 불러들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거실이나 현관에 액마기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액마기는 집 안으로 들어오는 부정적인 기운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액마기의 위치와 재질을 잘 선택하면 로또와 같은 행운을 높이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현관문 위쪽에 청색이나 백색의 작은 거울을 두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부정적인 기운을 반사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길한 기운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도록 돕습니다. 또 청색이나 검은색 액마기는 물의 에너지를 담고 있어 재물운을 보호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간단히 청색 도자기나 조각품을 거실 한쪽에 두어도 액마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액마기는 현관에 작은 구슬 장식이나 돌 조각을 두어 재물운이 부정적 기운에 막히지 않고 원활히 흘러들도록 해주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집안의 재물운을 높이는 행운의 화분을 거실에 두는 것입니다. 집안에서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식물로는 황금죽이나 스투키 같은 식물이 좋습니다. 이러한 식물은 생명력과 성장의 기운을 상징하는데 특히 금전운과 밀접하게 관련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집안에 두면 재물운이 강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거실에 이 화분을 두면 재물의 흐름을 촉진시키고 행운의 기운이 가득해져 로또와 같은 금전적 행운을 끌어오는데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는 특히 식물이 집안의 에너지를 정화하고 좋은 기운을 지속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두어 싱싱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풍수 인테리어 요소들을 통해 집안의 좋은 기운을 가득 채우고 로또의 행운을 더욱 끌어당길 수 있도록 해보세요. 여러분도 이러한 방법을 실천하여 당첨의 기운을 가득 받으시길 바랍니다.
풍수 인테리어를 통해 로또의 행운을 극대화할 수 있는 간단한 실천법들을 기억하시고 이 방법들을 바로 적용해보세요. 집안의 기운을 조절하여 더욱 높은 당첨 확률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번호들을 잘 활용하셔서 로또 1144회차에서 여러분의 행운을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추천드린 행운의 번호들이 높은 당첨 확률을 가지고 있지만 결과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당첨될 것이라는 확신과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매일 주변을 정리하고 미뤄둔 일들을 해결하며 풍수의 원칙을 하나씩 실천해 나가면 로또뿐만 아니라 더 큰 행운도 여러분의 삶에 찾아올 것입니다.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신 분들도 웃음을 잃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작은 변화와 긍정적인 에너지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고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기원하며 좋은 일이 일어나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께 더 큰 행운과 좋은 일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